재난 영화야? 롤리 빨리 똥 넣어. 롤리 얼른. 안돼 안돼. 여기서 넣어. 어. 롤리 염화칼슘 밟았어? 빨리. 옳지. 얼른. 옳지. 아유 착하다. 아유 착하다. 이 신발 신고 나가야 돼. 안 그러면은 오늘 발 아야. 아까 오빠 아야 하는 거 봤지? 롤리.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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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기다려봐. 이제 알밤인 가방에 넣고. 옳지 옳지 잘해. 알밤인 일로. 옳지. 여기 봐, 알밤. 이제 끝. 없어 없어 없어. 응. 어. 가자. 빨리 와, 롤리야. 빨리 와. 진짜 웃겨. 아. 엄마. 엄마 알밤이 업었어. 천천히. 옳지, 롤리 천천히 잘 간다. 어이어이어이어 미끄러. 어, 가가. 오케이, 나와 똥 줄게.
어, 빨리 와. 스톱. 신나야 돼요. 아까 터보 염화칼슘 밟고 아야 했잖아, 그치? 옳지. 터보. 염화칼슘 아까 아프, 아침에 아팠지, 미안해. 아, 이뻐. 왜 봐봐. 봐봐. 엄마 당 떨어져서. 아, 지가 지발로 가네. 어. 엄마 도시락 좀 사. 들어가 봐. 아. 사장님 안녕하세요. 아, 엄마 도시락 좀 사가자. 엄마 너무 배고프다. 아. 너 계란 사줘? 너 계란 사줘? 사야 되겠네.
야, 너 오랜만이야?
사장님 안녕하세요. 얘 고양이 싫어해가지고.
신발도 진짜 이 씨발 미쳤어.
아, 이 앞에 고양이 있어서 잘 안 될 것 같거든요.
고양이 미쳤어, 아주 그냥.
야, 야, 터보야 계산대까지 들어가는 건 아니야.